한국과 미국 우정을 닮은 스피닝계 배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예!
Time to battle.
호, 호, 자, 먼저 코리아 팀, 한국의 코리아 팀, 한국의 자존심, 코리아 팀의 리더. 아하! 아하! 와와와와! 와와와와!
잘했어.
와!
저스틴!
와우! 근데 말이죠, 우리 맥스한테 좀 말씀드릴 게 이게 저스틴은 제가 볼 때는 한국 팀이랑 뛰고 싶어 하는 것 같다고 지금 거의 한국 팀 쪽으로 갔거든요.
예.
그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Justin, wait, come on. I thought we were on a team here.
저스틴, come on!
코리안 팀, Korean 팀.
Korean team.
아,
근데 지금 붐씨 제가 보니까 우리 출연자분들께서 굉장히 어려워하시잖아요.
네. 네네.
이거 어느 정도 연습을 해야 좀 잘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2kg 정도 나가요. 한 2kg 정도 나가고 그다음에 하루에 한 9시간 정도, 많이 돌 때는 9시간 정도 돌릴 때도 있어요.
무게가.
그래서 이제 열심히 연습하면 가능합니다.
이준 씨가 아무래도 감각이 있으니까 혼자 한번 배워보는 거 어때요?
한번 배워볼까요, 이준 씨? 이준 씨 한번 배워보죠.
제대로.
Boom. Boom. You know, boom.
한번 해봐요.
붐, 예.
Boom.
붐.
Yeah, full flip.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느긋하게.
속도를 조금만 더 줘봐요.
이거 빨리 치래.
더 높이.
쳐. 그렇지.
그렇지.
오, 두 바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All right, ready?
다음 기술, 다음 기술.
Next trick. Right here.
Yes.
Okay. One hand here, one hand here.
아하, 말 타기 기술.
소리까지 내줘야 돼요.
Yeah!
요건 쉽다, 요건 쉬워.
Oh, this is good.
Right?
All right, here we go. Both hands on bottom. One, two.
어허.
자, 요걸 하면서도 여러분들 광고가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1, 2.
그렇죠,
집중해
1, 2.
예.
주시기 바랍니다.
2. You ready?
10살 이상 나이 들어 보이는 분 찾고 있어요.
그렇죠, 예.
예.
된다, 된다.
잘하신다.
잘한다.
오.
야, 이준 씨 잘한다.
좋아요.
거기서 바로 말로, 말로, 바로 말로.
말로, 말로.
야, 여기 광고 효과가 있네요.
효과 있네요.
잘한다.
We're going to start with it behind the back.
조금만요.
잘 봐요, 이준 씨.
Bring it around and
오,
around and.
오, 아, 치면서 위에 올라서 돌리는 거구나. 어우, 부담되라. 왼손으로 잡고, 그렇지.
왼손, 왼손으로.
왼손으로 잡고, 그렇지.
왼손으로 잡고, 그렇지. 잡고, 그렇지. 반성공.
아, 예.
잘했어, 잘했어. 배워보니까 더 신나고 재밌네요.
그러게요. 아, 저 궁금해진 게 하나 있는데요.
네.
이게 광고 효과잖아요. 혹시 좋아하는 여자를 위해서 고백을 하신 적이 있는지.
오, 그렇지.
예.
저스틴, 저스틴, 저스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저스틴, 있어.
있어. 있어.
That's the reason I spin signs, man. <laughs> I spin signs because of the beautiful women driving the cars. That's why. That's the reason why.
차에서, 그럼 차에서?
누가 잡혔대요, 그래서?
어떻게 성공률이?
Yeah, a couple here and there, different cities. We travel a lot.
여기저기 세계 여러 도시에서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에? 사람종이.
바람둥이.
Ready, Max? Here we go.
주고받기.
저 문구가 뭐야?
메시지.
와, 지금 막판에 우리 두 분이 합동으로 주고받은 메시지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그 어떤 메시지인지 좀 보고 싶은데요. 너무 빨리 지내가지고 아버지 빨리.
어이구, 어이구.
아버지 빨리.